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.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우리 되어 울지 못하고 잘한다. 까만 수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. 이별할 때면 너무 두려워. 이대로 떠나리라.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면 못다 부른 나의 슬픈 노래도. 아유, 오래간만에 안녕하세요. 바람으로 이름님 터지겠지. 이름님 아이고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거들이 좋다니. 아이고 까만 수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치고의 눈물. 예! 아침이 오면 너무 초라해. 이대로 떠나리라. 감사합니다.
아니요. 너무 금방 내려가면 안 돼. 아, 세상에 노래 서너 곡 했다 그러면 어떡한디야. 내 나이 돼봐라. 그 성님이 우리 이제 성님이 제일 이제 마이크 주고 싶으신 분인데 한번 불러보세요. 주고 싶은 사람인데 지금은 우리 이제 딱 우리 어?
청학복순이. 청학복순이님 나오시래요. 이렇게 지적을 해. 자기가 꼭 앞으로 이제 모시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지적을 해갖고 불러내. 손님 내려가시면 안 되지. 예, 벌써 이렇게 힘들어해갖고 어떡하지? <laughs> 자, 우리는 마이크 커버는 필수적으로 그냥 이거 마스크 껴도 대화해도 뭐 큰 무리는 없네. 오늘 이 자리는 부담 갖지 말고 어서 오세요. 예? 마스크, 저희 방역수치는
언니 거 저건데. 언니 거 요거야. 좀 줄여서.
줄이라고. 야, 나는 이렇게 항상 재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평일에 먼저 줘야 할 때도 마이크만 잡으면 전기가 팍팍 나갔더니만. <laughs> 그죠 언니 맞지? 노래 한 두 곡 하나 전기 팍 나가고, 또 한 곡 하나 팍 나가고, 한 서너 번 그렇게 마이크 잡기 싫더라고. 근데 오늘은 또 우리 또 마음 먹고 우리 또 참 이 식구들끼리 다 모여서 한번 회포를 한번 풀려고 마음 먹었더니만 또 이렇게 신고가 들어가고.
여기 아들 사람.
자, 한 5분, 한 5분 정도만, 잠깐만 좀 쉬었다가 시작합시다. 자, 우리, 언니. 잠깐, 아, 마이크 타이, 마이크 스탠드. 나는 이거 잘 못하는데.
나 언니 네 개나 있어.